안녕하세요, 런앤런의 반스.
써니예요.
오늘의 몰래카메라 바로 보시죠.
모르는 사람한테 고백받기.
Let's get it! 저기 실례하겠습니다. 제가 잘 안 보여서 이제 뭐라고 적혀져 있는 거예요?
왜 이렇게 귀여워요?
저요? 그쪽이 더 귀여운데요? 이거 이게 무슨 뭐라고 적혀져 있는 거예요? 이게 뭐라고 적혀져 있는 거예요?
글자요?
네.
어떤 스타일 좋아해요?
청바지에 흰 티 입은 당신 같은 여자가 좋아요. 잘 안 보이는데 뭐라고 쓰여져 있는 거예요?
자기야 너무너무 사랑해.
나도 너무너무 사랑해. 이거 제가 잘 안 보여서 그런데 이거 뭐라고 적혀져 있는 거예요? 한번 읽, 읽어봐 주세요. 이거.
어, 여자친구 있어요? 이렇게 돼 있네요.
아니요, 없어요. 근데 오늘 생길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. 네? 뭐, 뭐, 다시.
날씨도 좋은데 여기 잠깐 앉았다 가요.
그럴까요?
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아, 날씨도 좋은데, 그죠? 네. 어디서 오셨어요?
어.
<laughs> 아, 네. 원하신다면 제가 좀 앉았다 가겠습니다. <laughs> 아, 네. 안 그래도 다리가 너무 저렸거든요. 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아, 이렇게 저돌적인 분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제가. 네. <laughs> 지금 뭐라고 써져 있는지 한 번만 읽어봐 주시겠어요?
뭐야?
이게 좀, 네, 잘 안 보여가지고 한 번만 읽어봐 주세요.
아, 저 남자친구 있어요. 안녕히 가세요.
이거 좀 읽어봐 주시겠어요? 이거 아니면 이거?
아, 남자친구 있어요.
이거. 혹시 이게 뭐라고 적혀져 있는 거예요? 잘 안 보여서 한 번만 읽어주세요.
세 시간 괜찮아요?
어, 어, 다시 처음부터 좀 읽어주세요.
세 시간 괜찮아요?
괜찮으세요? 저는 괜찮아요. 세 시.
아, 저 토요일에 알바.
토요일 알바요? 그럼, 그러면 일요일.
어?
언제 괜찮아요?
저, <laughs> 저 일요일에 괜찮아요.
일요일 날?
네네.
세 시 칠 번 출구 기다리고 있을게요. 오실 때까지 저 안 갈 거예요. 기다릴 거예요.
네, 이게 지금 뭐라고 적혀져 있는지 한 번만 읽어주시겠어요?
갑자기 뽀뽀가 하고 싶네요.
갑자기.
어? 진짜요? 뭔가? 좋은 하루 되세요.
아, 저 좀 웃기게 다시 주작으로 하면 안 돼요?
아, 아, 네.
<laughs> 주작으로, 주작으로. 어, 재밌게.
아, 안 돼요, 안 돼요. 저희가 리얼 이렇게만 하는 채널이라서. 네.
아, 좀 잘할걸.
아, 아니요, 아니요. 되게 재밌었어요. <laughs> 저희가 사실은 유튜브 몰래카메라 촬영팀이거든요. 네. 영상으로 사용해도 될까요? 네. <laughs> 괜찮으세요? 갑자기 죄송해요. 네.
아니에요.
수고하세요. 네.